수업 봤어 영상? 막 급하게 올렸어. 그래갖고 조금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제 양과자 디저트 뭐 제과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슈, 또 크렘 파티시에 슈크림 두 개를 갖고 하는 디저트 뭐 제품들을 해봤고, 수요일날 4주차 수업은 우리가 지금 타르트 계열들, 타르트에 미리네라고 그래갖고 이제 과일 조림, 잼보다는 당도가 당이 들어가 있지 않고 이제 조림으로 해서 올리는 파인애플을 이용한 타르트 하나랑 에그 타르트 두 종류를 했고, 오늘은 5주차 수업 마카롱. 뭐 어렵지 않은 뭐 기본적인 거여서 5주차, 6주차, 7주차까지는 지금 수업 진행이 그래. 다음 수업은 푸딩이고 그 다음 수업은 크레페 관련해 그렇게 돼 있고 해갖고, 자, 기본적으로 프렌치 머랭은 뭐야? 너희들이 알고 있는 걸로는. 야, 이 반이 남자들이 제일 많은데 분위기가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A반은 남자들이 한 명도 없는데. 자, 프렌치 머랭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는 어때? 이탈리안 머랭에 대해서는 머랭을 올려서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 근데 이제 그냥 일반적인 머랭 이 상태를 올려서 쓰는 거 어렵지 않은 배합이야. 단 이제 프렌치 머랭에서 기본적인 거는 계란이 온도가 차가웠거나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계란이나 온도가 차가워 버리면 가운데가 부풀어 오르는 구멍이 난 뻥카처럼 나오는 거, 부풀어 오르는 좀 그래, 가운데가 구멍이 뚫려서 나오는 거, 그 현상은 흰자에서 나오는 거야. 차가운. 하고 프렌치 머랭에서 중요한 거는 항상 흰자를 실내 온도 정도의 온도로 맞춰서 놓고 사용하는 거. 그래갖고 뭐 공정은 뭐 따로 없겠지. 머랭 단단하게 올려주고, 뭐 보통 2에서 3회 정도 채를 쳐준다고 그래. 그지? 그래갖고 단단한 머랭 올려주고, 여기도 2, 3회 나눠서 넣어주고 됐니? 그지? 그리고 뭐 어느 정도 죽여야 되냐, 그 기준은 자기가 어떤 제품을 만드냐에 틀린 거야. 근데 기본적으로 위에 매끈한 부분과 터진 부분이 비율이 50대 50이 가장 좋은 마카롱이라고는 하는데, 그거는 내가 어떤 마카롱을 만드느냐에 따라 틀려지는 거기 때문에 기준은 너희 만드는 사람이 잡는 거야. 알지?
오븐은
어차피 한 3, 40분 말려야 돼. 수업 끝나는 두고 켜면 되고. 지금 더운데 켤까? 자, 작업할게요. 이걸로 대체하래?
네, 일단은 이거
이걸로 대체해도 모자랄 것 같은데. 그죠?
이것도 모자라요?
지금 여기까지 다 잰 거잖아. 계량한 거잖아. 여기 이제 100g인데 내주면 500g 나와야 되는데 간당간당 할 것 같은데.
먹으면서
일단은 시작하고 봅시다. 자,
도구.
너 왜 안 갖고 왔어? 누가 도구 좀 오늘 빌려줘요. 여기 도구가 하나도 없네. 고무줄곡금 갖다 줬어?
아, 있을 텐데.
없는데.
이거 아니에요? 뭐 하나? 더 필요한 거 뭐 있으세요?
하면서 얘기할게요. 설탕. 자, 우리가 머랭 올릴 때 얘기 수업했었지? 설탕 머랭 수업할 때 했었지? 한 번에 처음부터 넣고 올리는 머랭이랑 나눠서 넣는 머랭이랑 어떻게 얘기했어? 설탕량이 많으면 처음에 좀 소량을 넣고 시작하고, 설탕량이 50% 이하일 때는 머랭을 올려놓고 죽이고 죽이고 해도 된다고. 일단 오늘은 설탕량이 그래도 많은 편이지? 한 번에 다 녹일 수 없을 거야. 좀 넣고 시작을 할게. 그리고 팩계란 쓰면 안, 일반 계란 쓰는 게 좋아. 흰자 팩계란이 약해, 힘이. 그래갖고 보통 안정제를 써주지 않으면 잘 안 나올 때가 많아, 팩계란 사용할 때는. 만약에 꼭 팩계란을 사용해야겠다면은 흰 계란과 좀 섞어 쓰는 게 좋아, 실질적으로. 자, 켜고, 올리면서 적네, 생각보다.
에어컨 트는 거야, 우리? 나만 더워? 원형깍지. 원형깍지. 미안해. 갖고 왔어? 조국이 갖고 온 사람 원형깍지 좀 하나만 빌려줘.
깍지는 저 뒤에 있어.
8호로, 8-3으로. 기본적으로 이게 제일 많이 쓰는 거지, 8-3.
나도 거기
그림
뭐
아,
나이도 근데
자, 처음 설탕 넣고 얼마만큼 올려? 우리가 머랭 올릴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할 땐
80.
첫 방에 나쁘지 않은 방법이야. 뭐 보통 뭐 60, 50대에서 한 번 넣고 뭐 이런다고 하는데, 가급적이면 처음에 단단하게 올려놓고 기공들이 엄청나게 커져 있잖아. 그럼 설탕을 넣으면서 녹이면서 그 기공들을 죽여서 다시 올리고, 그게 반복되면서 단단한 머랭이 만들어지는 거야. 머랭 들어가는 제품들은 거의 흰자 머랭에서 제품이 승부가 나는 거지. 야, 왜 채만 찾아? 채만 찾아. 우리가 이걸 몇 정도 봐? 이 정도면? 얼마 정도 볼까? 한 50 정도 보는 거야. 어디 갔어? 어제 만들어 봤다면서. 집에 다 있어?
아니요.
그럼?
손으로 쳤어요.
아니, 그러면 굽는 거는 집에 오븐으로?
전자레인지가 5분 돼가지고 그걸로
5분이 되는 전자레인지도 잘 나와? 나쁘지 않게?
아니요, 잘 안 나와서.
터져?
네, 그냥 포기하려고요.
말리는 작업도 안 했어?
아니요, 그렇게 했는데도 터져가지고.
그래? 터져? 에어프라이기 해도 나와.
네, 안 그래도 들었는데
오히려 전자레인지보다 에어프라이 하는 게 더 잘 나올 거야.
돈이 없어서.
자취방에서?
아니요, 저 집에서.
아, 집에서? 좀, 야, 좀 웃픈 얘기 아니야? 자, 이거 하나면 되고, 일단은.
네, 그래도
자, 첫 시간에 모자도 쓰고.
저는 제가 모자 자꾸 사라져갖고 좀 찾아볼게요.
모자가 사라졌어?
네. 제가 갖고 내려왔는지 안 갖고 내려왔는지 기억이 없어요.
뭐 일본에서 학교 나 학교 일본에서 공부할 때는 이 모자까지 다 벗고 그리고 머리망까지 했거든. 그래갖고 머리망에 종이 모자까지 쓰는데 받쳐져 있지 않으면 수업을 못 들어와. 일본은 그렇게 했어. 근데 이제 뭐 나는 해도 돼서 수업, 다른 학교 수업 갈 때는 내 수업에서는 모자 쓰지 말라고 하는 데도 많아.
조금밖에 안 걸려요.
왜냐면은 실습을 하는 것보다는 공부를 하는 거잖아. 근데 불편한 사항들이 있으면은 그렇게 안 하는데, 여기는 내가 이번 학기 처음 들어온 수업이라 갖고 조금 학교 눈치를 봐야 돼갖고 다음 학기부터는 아마. 요즘 잠깐 약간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유튜브 찍니 집에서?
저요?
응.
미래 유튜버예요.
요즘 빵 하는 분들도 유튜브 엄청 많이 하지.
네,
해야 돼. 할 수밖에 없어, 지금 상황에서.
맞아요.
이 상태가 완전 안 좋네.
아, 너무 궁금해요.
이거 진짜 상태가 엄청 안 좋아. 자, 여러분들은 설탕 넣을 때 오늘 설탕 넣지 말고 올려. 지금 흰자가 되게 상태가 안 좋아. 그래갖고 설탕 넣지 말고 흰자만으로 60% 이상 올린 다음에 넣어. 네. 흰자 상태가 되게 안 좋아갖고.